여기 개쌉 씹쌉 귀여운 원숭이가 있습니다. 여유롭게 온천을 즐기는 원숭이라고 해서 은천 원숭이라는 이름이 붙은 녀석인데요.
그럼 은천이 아니라 온천 원숭이겠지.
아니 저도 오타인 줄 알았는데 진짜 은천이 맞고 심지어 금색이라고 금천 원숭이도 있어요.
진짜
야, 저, 저 새끼 잡아!
잡았죠?
넌 내 거야!
살려주세요.
아무튼 이번에 관찰해볼 원숭이가 얘네들은 아니고 조금 사뭇 다른 녀석인데요. 터질 것 같은 전완근, 황소 같은 하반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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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륜안? 그렇습니다. 오늘 관찰해볼 몬스터는 바로 헐크의 피를 잘못 처먹은 것 같은
하얀 거짓말이, 우리 보통 하얀 거짓말이라고 하죠.
영장류 최강의 생물 원숭이입니다. 그럼 파괴왕 원숭이의 일상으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 이 녀석을 겉으로 보기만 해도 까쳤다가는 냅다 반으로 접힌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는 알 수 있지만 막상 어느 정도의 파괴력을 가지고 있는지는 감이 오질 않는데요. 이 녀석이 파괴왕이라고 불리게 된 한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평소처럼 좁은 뒷골목을 지나고 있던 어느 날 반대편에서도 다른 녀석이 걸어오고 있었는데요. 이 좁은 골목에서 한 놈이라도 먼저 양보하지 않으면 그대로 부딪힐 수밖에 없는 상황. 하지만 상대방도 가오가이거를 산채로 삼켜서 그런지 비켜줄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는데요.
어이! 어이?
결국 그렇게 서로 어깨빵이 일어나고 말았고 개빡친 원숭이가 숨도 안 쉬고 선빵을 때려버렸는데요. 한 대 쳐맞더니 뭔가를 떨구고는 그대로 자리를 피하는 가오가이거. 정작 원숭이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걸어갑니다. 가오가이거는 방금 쳐맞으면서 뭔가를 떨궜는데 얼마나 놀랬으면 뭘 흘리고 갔을까 생각이 든 저는 뭐 지갑이라도 떨어뜨렸나 싶어서 대신 주워봤더니 지갑이 아니라 어금니였어요.
Am I missing a tooth? Oh my god.
그렇게 손 좀 풀어서 그런지 출출해진 녀석은 어디론가 개뛰어가더니 사냥을 하려는 모양인데요. 그런데 말이죠, 이 녀석은 사냥하는 자세부터가 다릅니다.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한다.
라는 말이 있듯이 이 원숭이의 별명은 금사자이기 때문에 진짜 개쌈 열심히 사냥을 합니다. 그냥 한 대 툭 치면 잡을 것 같은데도 아예 온몸을 던져가며 사냥을 하는데요. 결국 일 타 삼 피를 해내면서 챔피언에 걸맞는 식사를 하는 모습입니다.
난 못 맞췄네.
이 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 이거 어디다 대고.
식사를 마친 녀석은 소화도 시킬 겸 가볍게 지구를 때리는데요.
아니 미친, 이 정도라고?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 잃어버린 어금니를 찾으러 온 가오가이거 맞다이로는 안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수필살 어깨빵만 밀어버리고는 냅다 도망가버립니다.
개꿀맛.
그런데 충분히 기분 나쁠 법한 상황이었는데도 따로 보복할 생각조차 없는 모양인데요. 하지만 밥 먹고 있을 때 건드리는 건 얘기가 다르죠. 온몸을 날려가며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마련한 식사 자리를 어깨빵으로 오지게 치고 가버리는 가오가이거. 그렇게 개빡친 원숭이는 일단 먹던 건 마저 먹습니다.
아저씨 저 새끼 안 잡아요?
저도 바로 후두부를 깨버릴 줄 알았는데 여유롭게 식사를 마치고는 어디론가 향하는 녀석. 원래 진정한 강자는 조급하지 않은 법이에요. 지금 그 녀석이 어디에 있든 진짜 압도적인 힘의 차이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몸 좀 풀어볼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마음만 먹으면 아예 묻어버릴 수도 있었지만 졸지에 계속 처맞고 있는 지구가 말린 덕분에
너무 무서워.
간신히 목숨만 건진 가오가이거는 그를 파괴왕이라고 소문내고 다녔다고 하네요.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아니 뭔데 멋있냐?
게다가 이 녀석이 이렇게나 강할 수 있는 이유는 육체적인 단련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단련, 즉 마음가짐도 수련하기 때문인데요. 마음의 수련을 하기 위해서 거친 오르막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거침없이 올라갑니다. 가장 높은 정상에 올라온 녀석은 제일 view가 좋은 자리를 골라 앉고는 마음의 수련, 명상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아, 존나 심심행.
뭐 아무튼 그렇게 유익한 명상의 시간을 보낸 녀석은 뭐하고 놀지 생각이 났는지 발걸음을 재촉하는데요. 설레는 마음으로 도착한 곳은 바로 온갖 도끼로 가득 찬 골짜기입니다.
아니 뭐가 재밌다고 여기로 온 거야?
사실 이곳에는 자신의 단짝 친구 미친놈이 있기 때문인데요. 둘이 뭐 어떻게 친해진 건지는 모르겠고 싸울만 나는 상대로 인정한 것만은 확실합니다.
야, 오랜만에 한 판고.
그러더니 거의 사나이 클럽 그 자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이 좋아.
그렇게 겨우 들뜬 마음을 진정시키고 산책 좀 하려고 하는데 오히려 친구 녀석이 더 신나버렸습니다.
야, 진짜 찐막!
이 둘은 그냥 눈만 마주쳤다 하면 냅다 싸워버리는데요. 힘으로 보나 똘끼로 보나 용호상박 이기 때문에 승부가 나지 않아도 계속 싸우는 걸 보면 오히려 그걸 즐기는 것 같습니다. 덕분에 지구는 고통받아요. 그렇게 신나게 놀고 온 녀석은 재밌게 놀았다는 의미로 지구를 마저 부셔버리기 시작하는데요.
아, 재밌었다 세상이여.
이러다가는 다 죽어.
파괴왕이 지나간 자리는 폐허가 될 뿐이었습니다. 물론 어딜 가나 부수기만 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자연이 살아 숨쉬는 숲은 이 녀석이 힐링하고 싶을 때마다 찾아오는 명소인데요. 이렇게 자연 친구들과도 인사하고
하이용. 뭐야, 왜 저래?
심심해서 죽고 싶어질 때마다 찾아오는 죽음의 징검다리도 건너면서 놀아요.
또 살았네. 재미없게.
그리고 어린 아이들도 좋아하는 빈 통나무 엎드려서 지나가기도 하는데
Why are you crying?
파괴왕은 그딴 거 몰라요?
아, 개노잼.
우리 움직이면 뒤진다.
게다가 야무지게 놀고 나서 마시는 자연의 담수는 꿀맛이지 않을 수가 없답니다. 그렇게 충분히 재밌는 시간을 보냈는지 휴식을 취하러 가는 모양인데요. 그런데 어디서 갑자기 나타난 괴한에게 후두부를 맞고 쓰러진 녀석, 찰나의 순간에 벌어진 일이라 반응조차 하지 못한 모습인데요. 그리고 범인은 그대로 도주를 해버렸습니다.
씨발 살벌하다 살벌해 진짜.
알고 보니 이건 요즘 범죄자들 사이에서 유행이라고 하는 신종범죄 후두부 때리고 튀기, 즉 후퇴튀라고 하는 굉장히 위험한 범죄였는데요. 이런 위험 속에 파괴왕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너 무슨 개소리야?
힘겹게 정신을 차린 녀석, 지구를 부수지 않는 걸 보면 아무래도 단기 기억 상실증이 온 것 같은데요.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기억이 돌아오면 고통은 지구가 감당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그렇게 정신없이 한참을 배회하고 나서야 낮잠을 자네요? 지나가다가 후두부 맞은 것쯤은 별거 아니라는 듯이 태평하게 잠을 자버리는데요. 그리고 비도 많이 오는데?
역시 파괴왕은 다른 건가?
배까지 그냥 야무지게 긁어주고 자연이 주는 피톤치드를 온몸으로 한껏 받으면서 평화로운 잠을 즐깁니다. 그렇게 어느덧 비는 그치고 화창한 날씨가 찾아왔는데요. 한숨 자고 나서 기억이 돌아온 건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지만 평소처럼 죽음의 징검다리를 잘 건너는 모습을 보면 건강에 큰 이상은 없어 보이네요.
폴짝 폴짝. 아니, 너가 무슨 수의사야?
아침에 다시 만들었다는 빈 통나무도
아싸, 개재밌겠다.
다시 개박살을 내주더니 이번엔 왔던 길을 돌아오는 녀석, 죽음의 징검다리까지 건너서 도착한 곳은 다름 아닌 바다 절벽입니다. 개쌉지리는 ocean view의 자리를 잡은 녀석은 차분하게 명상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명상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과정이라고도 하죠. 파괴왕은 이 과정을 통해 후퇴튀 사건의 기억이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마법의 소라고동님, 제 기억을 찾고 싶습니다.
안 돼.
이런 띠발.
하지만 별다른 소득이 없었는지 시무룩하게 걸어 나가는 녀석. 그런데 갑자기 순간 범인이 생각난 녀석은 분노를 주체하지 못하고 진심 펀치를 날리고 말았는데요.
그래, 기억났다.
必殺マジシリーズマジ殴り。
하지만 범인의 정확한 인상착의까진 기억나지 않은 녀석은 오히려 평소에 싫어했던 몬스터들을 찾아다니며 전부 다 혼내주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녀석의 단짝 친구를 보셨듯이 이렇게 땀내라고 맞다이를 선호하는 녀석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바로 날개 달린 깐제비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학년이냐?
그렇게 본격적인 깐제비 토벌이 시작됐습니다.
성공적으로 깐제비 토벌을 마친 녀석은 멈추기는커녕 아무 상관없는 고룡한테까지도 손을 대고 말았는데요. 고룡들 중 최약체인 녀석을 잡아다가
잡았!
하나뿐인 뿔을 박살내고는 통째로 씹어먹는 기행까지 저질렀습니다.
뿔 없으니까 개웃기네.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나머지 고룡들한테도 도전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All gods will die.
완력으로는 자신있던 고룡조차 이기질 못하자 순수 완력으로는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판단한 고룡들은 자신들이 가진 속성 브레스로 제압해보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마저도 역부족이었습니다. 심지어 이 녀석도 마음만 먹으면 기깔나는 브레스를 사용할 수 있었지만 그런데 그러지도 않았죠? 아무튼 그렇게 온갖 치열한 전투를 하고 돌아온 녀석은 굳이 개쌉추운 극한지까지 가서 잠을 청하는데요. 근데 저거 뭐야? 돗자리야? 사실 극한지에는 이 녀석의 둥지도 있는데 멀쩡한 집 놔두고 밖에서 자는 모습이 진정한 파괴왕 같습니다.
뭐 저런 게 다 있어. 이씨.
그런데 지금도 이렇게 미친 파괴력을 가진 녀석이? 사실 내가 하는 거지롱. 아무튼 미친 원숭이의 상위 단계가 존재한다면 여러분은 믿을 수 있을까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녀석은 아주 그냥 헐크마냥 항상 화가 나 있다고 해서 격앙이라는 별명이 붙은 녀석인데요.
I'm always angry.
겉으로만 봐도 건방지게 온몸의 털을 탈색하고 자신의 약점 중 하나였던 꼬리마저 뜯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없는데 약간 웰시 코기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이 겨울에 산을 타다가 이런 미친 원숭이를 만날 확률이 매우 다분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인구달급 전문가인 제가 이 녀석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마주쳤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존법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경계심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이백 미터 거리에서 쳐다보기만 해도 위험한데요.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확 죽여버리기 전에.
얼마나 강력한지 몇 번의 공격만으로도 집안이 무너지는데 지금이 바로 생존의 기회입니다. 위기가 곧 기회죠. 내려온 김에 낚시 컨텐츠까지 즐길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어서 두 번째 생존법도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집안이 무너졌을 때 좀 더 과감하게 몸을 던져주면 간다! 어? 아!
그리고 세 번째 생존법은 도구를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이 녀석이 한눈판 사이에 도망갈 시간을 벌어줄 덫을 깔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덫을 깔아주면 아무것도 못하죠? 어? 뭐였지? 마지막 네 번째 생존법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걸 아냐 모르냐에 따라서 생과 사가 나뉘기 때문에 잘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그건 바로 이 녀석에게 붙잡혔을 때의 생존법인데요. 우선 잡혔다고 해서 당황하지 말고, 사실 방금은 애초에 안 잡히는 게 베스트인 상황이었고 지금은 탈출할 기회가 있습니다. 일단 잡히자마자 개처맞을 텐데 먼저 여기서 정신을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고, 집어 던져졌을 때 주머니에 있는 섬광탄을 쏴주면?
줄까?
아, 조졌다. 이번에야말로 장난 안 치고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다 됐어요. 모두들 기다리고 있잖아요.
자, 일단 잡힌 다음에 몇 번 두들김 당해주고 던져지면?
죽었어.
그럼 아몽.
나보다 트롤인 새끼는 처음인데.
그런데 요즘 세계적인 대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방금 봤던 그 도라이 같은 격앙라잔 중에서도 상도라이라는 뜻의 역전이라는 수식어가 붙은 역전 격앙라잔을 잡으면 막대한 상금을 주는 대회인데요. 이름하여 라잔 페스티벌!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쌌어 쌌어.
한 나라를 멸망시킨 전설의 흑룡도 잡으면 오만 칠천육백 원을 주는데 얘를 잡으면 무려 이십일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이거 맞냐?
그럼 바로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잡았죠?
일단 잡히자마자 개처맞을 텐데 먼저 여기서 정신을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고, 집어 던져졌을 때 주머니에 있는 섬광탄을 쏴주면? 아 맞다, 섬광탄. 어? 돌맹이네?